아이, 아빠. 아빠. 안 방,
안녕하세요, 치토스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가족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예! 이제 짐을 다 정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로 왔습니다. 짜잔! 카라반입니다. 예! 아리짱 中に入ってみる? 응, 中入ってみよう, 아리짱も. 안에 들어오면 여기 테이블이 있고요. 주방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 이 층 침대도 있네. 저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침대랑 우와, 예쁜 장식도 있네요. 여기 아침에 엄청 이쁘겠다. 여기서 보면. 헉, 너무 신나지? 엄마도 너무 신나. 숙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따뜻.
짹짹 있다? 도리상 있다? 여기도 창문이 있어가지고 아리 짹짹 찾을 수 있겠네. 그러면 저희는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일단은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laughs> 뭐 사왔어?
응? 된장찌개랑 목살.
오. 된장찌개 재료들은 다 가져왔는데 제일 중요한 된장을 두고 왔습니다. 아무튼 이거 있으니까 해볼게요. 저희가 이번 여행 소토 제품이랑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이 냄비 세트랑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안에 열어보면 이게 스토브예요. 스토브를 제공해 주셨는데 여기가 저희가 가져온 제품을 못 써가지고 일단은 이 냄비는 쓸 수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근데 소토는 캠핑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저희가 뭐 따로 설명을 드리는 게 의미가 있나 싶은데 작은 냄비랑 큰 냄비 있고요. 각각 이렇게 뚜껑도 있습니다. 이 냄비 크기가 이, 삼 인분 정도 만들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응, 어, 불 잘 끓는데?
그치?
응.
어이구 잘하네. 초코빵. 그 뭐야?
빵.
꽁! <laughs> 어때요? 잘 되고 있어요?
응. 일로 와봐. 이 연탄이 좋은 게 애초에 여기 알코올이 묻어 있어가지고 불만 살짝 하면은 알아서 달궈져.
어. 아. 오, 너무 좋은데? 아빠 최고! 이 뚜껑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라면 같은 거 이렇게 물만 버릴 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뚜껑뿐만 아니라 도마도 되고 여기에다가 가스를 올려서 쓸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되게 활용도가 높은 그런 냄비입니다. 앞으로 캠핑 다닐 때는 이것만 가지고 다닐 것 같아요. 얼추 된 것 같으니 가져가 볼게요. 이거 이렇게 잡고 올리면 돼요. 그러면 손잡이가 되고, 이게 더 좋은 점이 뭐냐면은 집게가 돼요. 예를 들면 햇반 같은 거 이렇게 꺼낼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렇게 쓰면 좋고, 아니면 카레 같은 것도 태웠을 때도 이렇게 집게로 쓸 수 있다는 점 진짜 너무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엄마 간다.
어?
우와, 찌개 완성!
어?
아, 이게 뭐라고 하지?
여기가
마이야르 반응? 잘 일어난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잘 됐다.
우와.
응, 하고 기다려. 아빠 줄 거야.
아꾸, 바,
음,
나, 나, 바, 아이, 아이, 이거, 아이, 아,
음,
애매하네, 높이가. 그지?
음.
언니,
자, 어, 이거 아리 테이블이지.
응,
소토 미니 테이블입니다.
와, 진짜 귀엽다.
그치? 설치도 되게 간단해요. 펴서 끼우면 돼요. 짠! <laughs> 너무 마음에 들지? 높이 애매할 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집에서도 잘 쓰고 있는 게 아리 간식 먹일 때 그냥 바닥에 앉아가지고 테이블 펴서 이렇게 먹으면 진짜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진짜 가벼워요. 접었을 때 두께가 십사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가방에 쑥 넣고 다니기 좋고. 아자, 어때때 빠찡? 이타다키마스. 헐, 진짜 오랜만이다. 밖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 이 년 만인가?
음. 맛.
음, 너무 맛있는데? 아이짱, 오이시이 데스까?
음, 된장찌개 맛있는데?
아리 고기 맛있나봐.
음.
엄청 잘 먹어. 아리가 평소에 고기를 잘 못 씹어가지고 자주 뱉었는데 오늘은 잘 먹네.
아빠,
음.
아, 귀여워.
합격이라는 줄 알았어.
<laughs> 합격. 아니, 다 먹었어요? 그건 뭐야? 에이드?
음, 리뷰 이벤트야.
아.
응, 응, 어,
응? 진짜? 먹어도 되나? 자. 아니, 조금씩 엄마가 줄게.
응, 엄마,
<laughs> 더 먹어?
응, 응, 응,
아파?
응,
<laughs> 엄마가 먹어?
엄마, 응.
<laughs> 지금 남편이 설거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완전 힐링이에요. 똥 싼다, 쟤. <laughs> 아리, 너 여기 너무 좋지? 음. 왜? 끝이야, 너? 다 놀았어? 삼 분밖에 안 지났는데. 좀만 놀아봐. 저기 가, 저기 가. <laughs> 점프! 아리도 해봐.
<laughs> トントン。この指何この指。
마마.
마망.
마마.
아. <laughs> 띠뚱 띠뚱. 오, 아리 펭귄, 아리 펭귄. 아리 펭귄이다. 띠뚱 띠뚱. 아리 미어캣. 아리 미어캣.
아빠.
それ面白いの？
응.
なんて書いてある？
응.
うん。 <laughs> 지배할 것이니
응.
똑똑한 인간이라면 오, 우리에게 엄청나게 맛있 우우우.
어. 음.
<laughs> 아리 나중에 공부 잘하겠다. 벌써 글씨를 좋아한다니.
아꾸, 아꾸, 아니, 음, 엄마, 아빠, 으.
<laughs> 아, 왜 저래? <laughs> 왜? 음, 귀여워. 음. 두 개의 가방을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이번에 처음 써봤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야가이라는 일본 브랜드거든요. 패션 브랜드 그 베이프라고 알아? 거기랑 콜라보도 한 그런 브랜드야.
아,
야가이. 두 가지 종류 이렇게.
아기.
음. 아리가 앉아도 될 만큼 튼튼하고. 바이바이. 음. 방수가 진짜 잘 돼요. 여기 밑에도 방수가 잘 돼요. 방수 진짜 중요한 거 알죠? 여기에 뭐 올려가지고 약간 오븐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고, 포켓이 세 개 있어가지고 약간 짜잘한 조그만한 것들 넣기도 딱 좋아요. 이게 생각보다 가볍고 튼튼하고. 그 다음에 아, 저는 이거를 더 솔직히 잘 쓰는 것 같아요. 여기 이거랑 이것도 있거든요. 자유롭게 이렇게 폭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뗄 수도 있고 좀 넓게 가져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포켓 미니 테이블 같은 거 이렇게 쑥 넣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디자인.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둘 다 이거 카라비너 포함돼 있고요. 이게 뭐라고 해? 변따개도 됩니다.
어, 어, 그러네?
어, 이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 와, 되게 깔끔하게 접힌다.
그죠? 캠핑용품들이 집에 있으면 진짜 짐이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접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이쪽도 똑같이.
음. 와, 대박이다.
어, 둘 다 이렇게.
엄청 컴팩트해지네요.
음, 그래서 집에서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작게 해가지고 보관하시면 됩니다.
음. 이 재질 자체가 내구성이 뭔가 되게 짱짱한 느낌이라서.
음, 이거 진짜 앞으로도 잘 쓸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저희가 너무 추워가지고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가방에 이어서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소토의 스토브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이거 세트로 다리에 끼는 고무랑 이 케이스도 같이 보내주셨거든요. 이거 보세요. 케이스가 손바닥만 해요. 이렇게 접으면 들어갑니다.
와, 진짜 <laughs> 엄청 작다.
그치?
음. 이거 진짜 혼자 캠핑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좋은 거.
네. 맞아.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린 미니 테이블, 이 냄비 세트, 스토브, 다리에 끼우는 고무랑 케이스까지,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린 가방 두 개, 이 상품들을 하이마운트 스마트 스토어에서 프로모션 가격으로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거 스토브 못 쓴 거 너무 아쉬운데 집 가서 베란다에서 라면 끓여 먹을까?
응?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을 준비해볼게요. 오늘의 메뉴는 짜잔! 스키야키.
어, 이 소스 소개해주세요.
어, 이거는 일본에서 보내주신 스키야키 소스입니다.
음.
이것만 있으면 스키야키 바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나,
비율.
조림 같은 거 다양하게 쓸 수
어.
아가, 비,
있습니다.
음, 어, 이 소스 냄새가 너무 맛있다.
그지?
냄새부터가.
벌써 맛있지?
네. 아, 근데 이게 물을 안 섞고 그냥 소스만 해서 하는 거구나.
어, 이거는 아마 희석해서 쓰는 것도 있을 텐데 이거는
아.
다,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야.
음.
음,
음.
맛있지?
음.
자, 이렇게 끓이면 됩니다.
엄청 쉽네요.
네. 끝.
음.
우, 끝,
아리 끝.
<laughs>
끝,
<laughs>
짜잔! 완성!
와.
날계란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고기, 오, 음,
고기. 이거는 실곤약 넣었어요.
음. 일본 사람들은 곤약 많이 먹죠.
에,
어.
음, 곤약 종류도 진짜 많아.
지,
한국에 별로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어.
어. 음.
아,
잘 먹겠습니다.
뜨거울 것 같은데?
맛있어?
응, 아지, 응,
아찌? 응. 곤약 맛있지 않아?
아, 맛있어.
아리도 잘 먹네.
일본 음식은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한국 음식들보단 좀 더 덜 자극적이고 위에는 덜 무리 가서 좀, 좀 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근데 이제 내가 아무래도 한국인이니까
음, 지금 부족해가지고 청양고추랑 마늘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많이 챙겨왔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오늘 이렇게 연습 삼아서 왔잖아. 진짜 보통 일이 아니야. 애기랑 강아지랑
한 명 챙기고 있을 때 한 명 조용하잖아? 그러면 그 한 명 사고 치는 거야.
사고 치는 거야, 맞아. <laughs> 무조건이지.
응.
아리도 먹어야지, 우동. 우동도 주르주르. 와, 진짜 맛있어. 아빠도 한 입.
음.
아까 아니.
아빠도?
응.
아.
맛있어?
응.
음.
아이씨, 아이씨.
그리고
엄마 찍어줘.
응.
야, 여기 화장실 진짜 위험하다.
엄마 먹어.
그치?
아니. 아구.
응.
미. 뭐. 음. 빠빠. 빠빠. 응.
오!
응.
와! 야, 여기 진짜 미끄럽다.
어, 조심해.
아빠 이야.
아빠가 으아 미끄러워했어.
응.
그치?
응.
오늘은 늑대각이네. 저희는 매점 왔습니다. 우와. 고양이다.
내꺼.
아리가 좋아하는 고양이네. 어, 너무 착하다. 아리는 뭐 먹고 싶어? 응? <laughs> 예상대로 얘가 엄청 늦게 잘 것 같아요. 今日何時に寝るの?
마마.
バナナ食べたらねんねすんの?
응.
本当?
응.
아리야, 너 여기서 잘 거야?
응.
<laughs> 올라와. 그렇지. <laughs> どっちがいい?
응. 마마.
ママちゃん。
응.
タンタンタンタン。うさぎさんバイバイ。元気でね。
까.
うん、코, 눈, 耳、これは발, 머리。
양. 미미. 바. 오니.
おやすみ、バイバイ。ありちゃん、今日何が美味しかった？
까까.
カカが美味しかった。
아빠.
何、아빠가カカくれたの？
응.
おー、そっか。ありちゃん、明日も楽しく遊ぼうね。
응.
잘 자.
다다.
<laughs> 잘 자.
다다다.
저희는 아침부터 또 놀러 왔습니다. 아, 여기 바로 앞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재밌어. 뭐야? 공 꺼내줘? 꺼내줘? 아리는 오늘도 간판을 읽습니다. 어이? 던져?
마마.
던져줄까?
마마.
슈!
마마. 마마.
와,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아침인데 별로 춥지도 않고 딱 좋아요.
시작! これは柚子胡椒. 이거 찍어 먹으면 돼. 저희가 집에서도 자주 해먹는 일본식 오뎅.
이게 맛있더라고.
아, 뭐 치킨 짜꾸 쿠팡에서 팔더라고.
짜잔.
어테테파칭 이타다키마스.
아까 안방 안방
음, 음,
어, 한 번이라 했어.
음.
한 번 더?
안방 응.
더?
다
응, 더? <laughs> 야, 한국말로 처음 했어. 뭐 일까이? 뭐 일까이 이랬는데. 아이고 예뻐. 한 번 더?
안방
더?
다 닝징 히히
닌진다. <laughs> 당근.
닝징
오뎅은 만들어 놓고 한 하루 이틀 지나야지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
이 유자 후추랑 먹는 거 너무 맛있다.
응. 그치? 여기서 집게를 쓰네. 아, 이거 은근 필요하구나, 집게가. 이거 먹어봐봐. 맛있을지 모르겠네. 음, 나쁘지 않네.
음. 음.
이렇게 유부주머니 떡이 들어있는데 집에서 만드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긴 해.
음.
기리모찌 유부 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꼬치 같은 걸로 이렇게 닫으면 되거든요.
마나 마나.
너가 해주기 전에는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음, 그거 알지? 일본 편의점 오뎅 맛있는 거. 가끔 생각나지?
밸런스 게임. 엄청 더운 날 일본 편의점에 가서 뜨거운 오뎅을 먹어.
응.
그거 vs 엄청 추운 날 퇴근하고 집 가는 길에 포장마차에 들려서 아주 뜨거운 오뎅을 간장에 찍어가지고 먹어.
아니, 너무 디테일하게 <laughs> 설명하는 거 아니냐고.
나 이거 좀 뜯어줘, 아리. 못하네. 엄마 보고 해달라 할까? 엄마 해주세요.
내가 애기를 둘 키우는 것 같아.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 젤리를 먹을 때도 젓갈로 먹나?
아니요?
아, 음...
그래. 잘 쓰지도 못하면서 숟가락이 있는데 뭐야, 안 써.
어, 티슈 플리즈. 오, 오, 여기 안 들어가고 있어.
얼추 정리를 다 했고요. 확실히 이렇게 가방에 있으니까 이렇게 캠핑 아니더라도 여행 올 때 물건들을 놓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아리는 지금 어제 못했던 비눗방울 놀이. <laughs> 이거 딱 좋아하는데.
아리 하트? 하트.
드디어 알이 재웠습니다. 이번에 캠핑장에서 못 썼던 이 소토 스토브를 사용해서 끓여 먹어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여러분.
응, 진짜 너무 쉬워. 아래로 누르니까 이게 안정적인 것 같아.
아, 음, 음.
작은데 화력은 그렇지 않아.
제가 후기를 봤는데 쓰다 보면은 여기 다리가 뜨거워진대요.
뜨거워지니까.
또 저희가 가족 캠핑을 다니잖아. 강아지랑 애기랑 있으면 너무 정신없단 말이에요. 막 테이블을 막 치고 할 수도 있어. 근데 그럴 때 이렇게 안전적으로 고정을 시킬 수 있어서 이거는 완전 필수인 것 같아.
응, 응.
아니 벌써 물이 끓어요.
불 좀 줄여야겠다.
어, <laughs> 너무 세네. 너무 맛있겠는데? <laughs> 진짜 맛있어. 어, 뭐야. 와.
거의 나 혼자 먹는 것 같긴 한데.
아니야, 나도 먹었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프로모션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더보기란 링크 들어가셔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